아, 근데 이런 느낌이 아닌데, 내가 생각한 거는 이런 느낌이 아닌데.
그 아이템들로는 느낌을 살릴 수가 없어요.
때는 바야흐로 2018년 10월 26일 서부의 총잡이 느낌을 내려던 루시아는 서부를 가본 적이 없는 관계로 실패했다. 결국 그녀는 옆에 있던 종이를 휘날리며 신문팔이가 되었는데, 호해요! 호해! 신문 하나 사주세요! 신문 사주세요! 호해요! 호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문이 팔리지 않았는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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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아이고, 쿠키 100개 감사합니다. 펴펴펴! 둥치둥치 두둥치 호잇 호잇. 길을 지나가는 착한 부자들의 쿠키 동냥에 의해 간신히 생을 연명하고 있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차가워. 뜨거운 게 아니었네. 감사합니다. 언제쯤이면 집을 살 수 있을까? 늘 전세에 시달리는 슬픈 방송인 루시아. 그녀의 삶은 그렇게 끝나가고 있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어! 자동차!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
<laughs> 네, 급격한 엔딩을 맞게 됐네요. 예, 아주 슬픈 장면이었죠?
월세 사는 불쌍한 트수들 빙 뜯어서 전세를 살고 있는 루시아의 이야기였습니다.
아니요, 저희 엄마가 <laughs> 예, 저희 부모님께서 부모님 삥을 뜯어 전세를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룰루.